안녕하세요, 너구리입니다. 오늘은 비오는 자출을 해보려고 했는데 비가 그쳤어요. 장마철인데 비가 생각보다 안 옵니다. 아, 그래서 원래 생각했던 그림은 비가 오는 거를 막 헤치면서 우프푸프 하면서 자출을 하는 거였는데 비가 지금 그쳤습니다. 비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네, 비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은 리볼트를 타고 왔습니다. 리볼트와 함께라면 못 갈 곳이 없죠. 거의 뭐 어, 어떤 도면에서도 그냥 완벽한 무적의 자전거입니다. 그냥 뭐 비가 오든 뭐 흙길이든 뭐 자갈길이든. 나 지금 비 오는 거 보이세요? 여기 지금 보세요. 장난 아니에요. 비가 비가 미친 듯이 왔어. 네, 다행히도 비는 살짝 소강 상태입니다. 아까처럼 때려 붙진 않고 지금 살짝 또 그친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다행, 다행이네요. 다행이긴 한데 어, 방금 엄청 많이 와가지고 몇 분 만에 그냥 완전 꼴랑 썰랑 다 젖어버렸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너구리입니다. 저는 지금 탄천에 있고요. 이제 자출 퇴근길입니다. 현재 시간은 이제 조금 있으면 여덟 시가 다 돼가는 시간이고요. 역시나 자전거 길에 평소에 그 많던 자전거가 한 대도 보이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비가 오기 때문이죠. 저는 지금 우비를 입고 이렇게 자퇴를 합니다. 근데 우비를 입으니까 더워요, 더워. 또 천천히 가서 안전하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이 제일 중요하죠. 네, 그럼 집으로. 진정한 자덕이라면 비가 와도 자전거를 타야 됩니다. 그럼 가볼까요? 야, 너 뭐냐? 너 뭐야? 너구리야? 뭐야? 뭐야? 쪽제비야? 야, 일로 와봐. 야, 일로 와봐. Hey dude, come on.
쪽제비야? 야, 너 탄천에 쪽제비 살아? 야, 인터뷰, 인터뷰. 야, 인터뷰 좀 해줘. 인터뷰! <laughs> 갔어요. 어, 여기 또 있어, 또 있어. 야, 너 또 있어. 너 친구구나. 야, 일로 와봐. 야, 길 건너 좀 조심하라고. 거기 먹을 거 없어, 임마. 이거 화면에 보이나? 화면에 보이나 모르겠네. <laughs> 안녕. 쪽제비스. 쪽제비스 안녕. 다음에 또 봐. 비 와서 나왔나 보구나. 비 와서 먹을 거 있나 해서 나왔지 너. 야, 야, 길 보고 건너라. 어? 자전거 오는 거 보고 건너.
From this day on, we can breathe in the moment.
아, 이제 많이 왔습니다. 이제 몇 킬로 왔지? 모르겠어요. <laughs> 하여튼 많이 왔습니다. <laughs> 이제 한 삼, 사 킬로 남은 것 같아요. 다행히 비는 어, 거의 안 와요. 보슬비 조금, 예, 고고 오는 거 말고는 오지 않아서 오는 길은 편안하긴 했는데, 문제는 지금 항상 퇴근길은 역풍이에요. 퇴근길이 항상 역풍이라서 출근길은 편하게, 퇴근길은 힘들게 항상 똑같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. 네, 역시나 자전거 도로는 전세입니다. 전세. 뭐 어, 어차피 이 구간에는 자전거가 거의 없는 구간이기는 하지만 오늘은 특히나 더 없네요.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. 오늘은 거의 없는 게 아니라 아예 없죠. <laughs>
And we'll dream, dream out loud. Take our chance, take it now. We will go.